어, cash.
꿀 달라붙지 말라고 꿀이 끈적끈적하니까 달라붙지 말라고 쓰던 옥수수
Cash and change one.
자, 꿀을 큰 가마솥에 3일간 끓이고 일주일간 굳혀가지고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었어.
어, 나의 나의 cash. But take, taste. Yes.
지금 먹으면 이빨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 나가요. 이빨 부러져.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빨 부러지지 말라고 처음엔 나무 도구 이용해서 구멍 뻥 뚫어주고 한 번 더 반대쪽에도 구멍 뻥 뚫어서 지금부터는 오로지 제 손으로만 조금씩 조금씩 가늘고 가늘게 늘려서 16,380 네가닥 꿀실 만들 거예요.
어, so this biscuit actually eat better frozen and enjoy coffee tea. Thank you. 감사합니다. 얘들아, 우리 만드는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일로 들어와 보세요. 자, 저게 꿀이에요.
자, 꿀을 늘려서 머리카락보다 가늘게 꿀로 실타래 같이 만든다 해서 이름이 꿀타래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자, 한 가닥이 겹치면 두 가닥 돼요. 2 더하기 하면 뭐예요? 4. 4 더하기 4?
4, 8, 16,
8. 8 더하기 8? 16. 16 더하기 16?
32,
32. 32, 32.
어.
어, 갑자기 목소리 작아지네.
64.
어, 삼촌이 할게. 128, 256, 512, 10번 꼬아서 중간 굵기 1020 내가 꿀실이 나와라. 요렇게. 짜라라. 대박이지. 근데 더 가늘어져. 2048, 4096, 8192. 마지막 16,380 내가다 꿀실이 나와라 나와라. 요렇게 짜잔. 어때 삼촌 잘했어요?
네.
박수. 어 고마워요. 자 2탄은 여기 옆에서 보여줄 건데 삼촌 따라서 이렇게 다들 세 발자국씩 옆으로 쭉 당겨줘. 우리 친구들 여기 끝까지 와. 오, 세, 쭉. 자, 여기는 간단해요. 이렇게 만들어진 꿀실 잘라주고 한 번 더 잘라서 안에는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초코 아니면 아몬드 땅콩 이제 들어가는 속을 저게 초코는 그냥 초콜릿 아니고 오레오 초코 쿠키 그래서 엄청 맛있어.
동글동글.
그래서 돌돌돌돌 말아주면은 임금님 솜사탕 과자 꿀타래 완성. 맛있겠어요?
네.
먹고 싶어요? 어 이제 엄마 한번 찾아볼까?